몸과 마음을 같이 이렇게 수련해야 된다는 말, 그게 굉장히 와닿잖아, 그치? 그래서 이게 알아차림이 우리가 동작을 하면서도 지금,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가를 자꾸 봐야 된다고. 어떤 동작할 때 요게 또 기운이 어디로 가는가도 느끼고, 숨 쉴 때 어디가 힘드는가, 어디가 쭉 펴지는가, 아픈가, 그런 거, 그게 알아차림인데, 그걸 같이 하면은 마음도 이제 그렇게 달라지고, 또 그 성당일기 쓰는 게 참 부담스럽다고 다 이제 안 써봐서 우리 조 원장 이야기하는 게, 자꾸 쓰다 보면은 이게 글 쓰는데 내 치유가 되더라고. 나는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그걸 내 걸 막 쓰고 있거든. 그러면은 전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, 왜 내가 생각한 거 말이 나오잖아요, 자꾸. 생각 안 하는 게 말이 나올 리가 없어. 어느 날 문득 툭 튀어나오는 거, 그것도 내 내면에서 있던 게 튀어나온 거지. 그러면 그 내가 무슨 말을 자주 쓰는가를 볼 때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걸 쓰고 또 내가 읽어보고 이러면, 아, 내가 이런 말을 자꾸 썼네. 어떤 좋은 말이든 나쁜 말. 그러면은 좋은 말은 자꾸 더 이제 좋게 쓰고, 나쁜 말은 부정적인 거 이런 거를 덜 쓸 때 변화가 또 와요.